도시 속 작은 울림을 전하는 숲, 숲세권 라이브. 어, 안녕하세요. 저는 불완전함을 따뜻한 목소리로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 서온이라고 합니다. 주로 제가 느끼는 것들을 자연이나 어, 우리 평소에 볼 수 있는 사물? 이런 거에 빗대서 제가 주로 노래를 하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자연주의라고 표현하기도 했고, 그래서 그런지 뭔가 항상 노래에서 바람이 느껴졌으면 좋겠다 <laughs> 이런 류의 되게 추상적인 말을 하곤 하는데, 음, 노래를 듣는다는 게 단순히 듣는 것뿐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자연처럼 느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연주의 싱어송라이터라고 네, 별명을 붙여봤습니다. <laughs> 옷에 엄청 관심이 많고 뭔가 항상 음악을 안 했으면 옷을 하지 않았을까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옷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. 네. 어, 일단 새, 지금 입고 있는 게 새 옷인데 그냥 그 하얀 깃털을 가진 새라고 <laughs> 생각해서 처음에 새를 쓸 때부터 하얀 새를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하얀색 가디건을 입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 옷을 입게 됐고, 햇살 착장은 그 약간 꽃무늬 티셔츠 같은 거에 멜빵인데 좀 되게 순수하게 사람을 대했던 어떤 <laughs> 어린 아이 같은 느낌으로 좀 주고 싶어서 네, 따뜻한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. 오늘 새랑 햇살이라는 노래를 부를 예정입니다. 어, 사실 저 숲세권이 처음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부터 저는 봤었어요. 근데 제가 자연주의 작곡가라고 <laughs> 했던 것처럼 이 숲세권 세트가 너무 여기서 노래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일 좀 이 숲이라는 것과 잘 맞는 곡으로 골라봤습니다. 그냥 잘해주지 말지. <laughs> 이런 말. 저는 어, 유럽으로 가고 싶어요. <laughs> 여행을 가고 싶어서. <laughs> 지금 현재로는 제주도인 것 같아요. 그냥 제주도에 가면 언제나 좀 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.
새랑 햇살을 숲세권에서 이렇게 부르게 되었는데요. 저랑 되게 잘 어울리는 <laughs> 어, 장소에서 이렇게 부르게 돼서 너무너무 어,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